자, 그러면 목요일 동키분들의 뾰로롱 마법봉 봉선미 전문가 오셨습니다. 소개해드릴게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돈을 키워주는 마법사 봉선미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어, 마법봉을 휘두르면서 요새는 또 특약봉을 휘두르고 있지 않습니까?
음. 네. 네, 굉장히 반응들이 뜨거우시더라고요.
음, 많은 청취자분들이 아, 유용한 특약들이 이렇게 많았나, 내가 몰랐던 특약들을 새롭게 알게 돼서 이런 특약들은 나나 우리 부모님이나 우리 가족들에게 참 유용하고 좋다.
네. 음. 음. 네.
어, 새롭게 내가 한번 알아봐야겠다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맞습니다. 음.
이런 특약들은 내가 적어놔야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네.
오늘은 어떤 특약을 또 알려주실 건가요?
네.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정말 다양한 일들과 또 상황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상치 못한 상황들 진짜 많습니다.
음.
음.
아, 그런데 생활하면서 그만큼 생각하지도 못한 많은 일들이 생기고 또 그러다 보니까 책임져야 할 우연의 사고들도 종종 발생을 하는데요.
음. 어, 분위기 심상치 않습니다.
심상치 않죠?
어. <laughs>
저는 이 책임이라는 말이 의무나 부담으로 느껴질 때가 많더라고요. 특히나 나이 들면서 그렇고요.
음. 음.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보험의 특약은 일상생활에서의 다양한 책임을 대신 지어준다고 해야 될까요?
오.
고마운 내용을 포함하고 있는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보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어, 나는, 저는요, 다양한 책임을 대신 지어준다라고 해서 남편분 얘기하는 줄 알았어요.
네. 네. 남편도 못 지워줘요. <laughs> 책임 못 져줘요.
<laughs> 아하, <laughs> 그렇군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이 특약은 어디선가 누군가에 무슨 일이 생기며 빰빠라빰빰빰빰 <laughs> 정말 책임을 져주는 그런 특약.
음. 누구에게 생기면. <laughs> 네.
일상생활 배상 책임 특약이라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저희도 이 특약을 사실 몇 번 다뤄보기는 했습니다만 온갖 책임을 다해주는 특약 맞습니다.
음, 네.
그래서 너무나 고마운 특약이기도 한데 구체적으로 어떤 책임을 대신해주는 특약인지 오늘 확실하게 좀 짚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일상생활 배상 책임보험은 타인에게 인명 또는 재산상의 피해를 줘서 법률상에 배상해야 될 책임이 생겼을 때 그 손해를 보상해주는 보험입니다.
음. 음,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요.
음.
일상생활 배상 책임, 그리고 앞서 저희가 잠깐 언급했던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 이 두 가지가 같은 말이에요?
네. 일상생활 배상 책임은 피보험자의 범위에 따라서 세 가지로 나누어지는데요.
음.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은 본인과 배우자, 주민등록상 동거, 친구, 동거하시는 친족, 그리고 생계를 같이 하는 별거 중인 미혼 자녀까지 보장의 범위가 상당히 넓게 적용이 되고요.
음. 어.
앞에 가족이라는 글자가 빠진 일상생활 배상 책임은 본인과 배우자, 만 십삼 세 미만의 자녀, 본인 또는 배우자의 부모가 해당이 됩니다.
음.
그리고 자녀 배상 책임보험이라고 또 있는데요.
네.
본인과 배우자, 그리고 피보험자 본인의 만 삼십 세 이하 미혼 자녀가 해당이 됩니다.
어.
더 헷갈리시죠?
뭔가 가계도를 그리면서 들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laughs> 굉장히 복잡하네요.
네. <laughs>
<laughs> 그러니까 결국은 가장 큰 범위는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이다. 이렇게 알아두면 되나요?
맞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일상생활 배상 책임 요걸 줄여서 일배책, 일배책 뭐 이렇게 부르는데 일배책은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이 가장 넓은 범위의 배상 책임 보험이다.
네, 네.
이렇게 정리해도 괜찮은 거죠?
백 점이죠.
음.
보험은 피보험자라고 해서 보험으로 보호하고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가 중요한데요.
음.
그에 따라 보상 여부가 달라지기 때문에 일배책의 범위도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으로 가입되어 있으셔야 포함되는 가족의 범위가 가장 넓은 겁니다.
음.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에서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까?
우선 누수가 발생해서 밑에 집에 피해를 준 경우가 대표적이고요.
음. 음.
이중주차되어 있는 차량을 밀다가 발생된 손해도 해당이 됩니다.
어, 차량을 운행하던 중에 사고가 아니기 때문에 자동차 보험에서는 해당이 안 되잖아요.
안 되죠.
예. 일배책으로는 보상을 받을 수가 있군요.
물론입니다.
음. 그리고 우리가 자주 언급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반려견 산책 사고.
음. 음, 종종 있죠.
예. 예. 그럴 때도 해당이 되잖아요.
해당이 됩니다.
음.
반려견이 일부러 물도록 자극하지 않았다면 그렇죠.
물어!
그거 아니고서는 네, 보상이 충분히 가능하겠고요.
<laughs> 어. 네.
길을 걷다가 실수로 행인의 손을 쳐서 휴대폰이 파손되었다면 역시 보상이 가능합니다.
음. 고의가 아니고요.
네.
해당 물건을 빌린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보상이 가능하다. 빌린 상태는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죠. 일상생활 배상 책임하고는 무관한 거죠.
어, 그러면 또 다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우리 아이가 친구들과 축구를 하다가 친구가 공에 맞아서 다쳤어요. 우리 아이가 뻥 찬 공에 친구가 맞았어요.
음.
그래서 다쳤습니다.
네.
그럼 그것도 해당이 돼요?
물론 가능합니다.
어.
고의로 상해를 입힌 게 아니기 때문에 가능하겠고요.
음.
우리 아이가 친구 집에 놀러 갔다가 부주의로 그 댁의 고가의 물건을 파손했을 때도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의 보상이 가능한 거예요? 고가의 물건이 파손됐다. 그러면 그 고가가 다 해당이 되는 거예요?
다 해당이 되는 거죠. 일상생활 배상 책임은 일억 원을 기준으로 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음, 음.
그 속에서 자기부담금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이 실제 보상 액수이기 때문에 실제 수리비 한도 내에서 보상이 되는 거죠.
음.
수리비가 얼마나 나눴냐에 따라서.
그러면 구천만 원짜리 도자기를 깨뜨렸다. 그러면 자기 부담금 한도를 빼고 나서 구천만 원이 남는다면 구천만 원 다 보상이 되는 겁니까?
<laughs> 네. 네. 도자기 값이 구천이라는 검증이 또 우선 들어가야 되겠죠.
<laughs> 어, 어쨌든 된다면.
네, 그렇죠.
오, 이야, 그렇군요.
네.
<laughs> 자, 그리고 결혼을 해서 독립을 했어요.
네.
친정아버지의 사고로 인한 배상 책임이 발생했을 때도 일배책 보상이 가능합니까?
그 경우에는 받으실 수가 없습니다.
왜요?
가족 일배책의 피보험자 범위는 생계를 같이 하는 별거 중인 미혼 자녀이기 때문에 친정아버님의 배상 책임은 해당이 없는 거죠.
오, 아니, 이건 좀 슬프다.
친정아버님께서 일상생활 배상 책임 특약을 가지고 계시면 되죠. 그러면 내가 발생된 사고들에 대해서 내가 배상해줘야 될 일들에 대해서 뭐 보상을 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일상생활 배상 책임은 그래서 가족이 구성원이 모두가 다 가지고 계셔야 돼요.
아. 음. 음, 음. 음.
가장 좋은 거죠.
어쨌든 범위는 그러하다.
그렇죠.
음. 범위가 굉장히 넓고 다양합니다. 그래서 정확히 알고 계시는 것도 참 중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어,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 꼭 가지고 있어야 하는 특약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보상을 받을 수 없는 경우도 좀 알아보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네. 고의로 발생한 사고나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대여점이나 타인에게 빌린 물건을 망가뜨린 경우, 그리고 본인의 직무와 관련해서 발생한 피해, 천재지변이나 항공기 선박 차량의 소유 사용 관리로 인한 배상 책임은 해당이 되지 않기 때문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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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전에 자전거를 타고 가다 생긴 사고는 해당이 된다는 말씀하셨어요. 요즘 어르신들이 전동 자전거 타고 가다 생기는 사고 같은 경우는 돼요?
네, 앞서 자동차 사고는 해당이 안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예, 예.
전동 킥보드나 전동 휠, 전동 자전거 등 인력에 의하지 않고 전동 장치에 의해서 움직이는 모든 개인형 이동 장치는 차량으로 취급이 되기 때문에 보상에서는 제외됩니다.
아, 그럼 어르신들 전동 자전거도 안 되네요.
안 되는 거죠.
어, 일배책은 실제 손해액을 보상해 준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네.
실손처럼.
네.
어, 그러면 실손처럼 자기부담금이 있는 거죠? 방금 말씀 주셨는데.
물론 있습니다.
응.
네네. 가입 시기에 따라서 다른데요. 자기부담금이 아예 없는 경우도 있고요.
어.
예전에 가입하셨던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에는 또는 자기부담금이 이만 원, 삼만 원인 경우, 그리고 현재는 사고 내용에 따라서 이십만 원부터 많게는 백만 원까지도 자기부담금을 가지고 있는데요.
음. 음. 야. 음.
또 자기부담금을 없앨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떡해요?
네, 피보험자를 포함해서 가족 구성원들이 총 두 개의 일배책을 가지고 있으면 되는데요.
아, 실손과 달리 중복이 가능하군요.
중복 가입은 중복해서 보장이 되는 건 아니지만 자기 부담금을 상쇄시킬 수는 있는 거죠.
어. 어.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하나의 사건을 가지고 나도 청구를 하고 남편도 청구를 했을 경우에는 두 사람이 청구하는 격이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그랬을 때는 보험회사에서 자기 부담금을 상쇄할 수 있도록 실손에 대해서 절반씩 비례보상을 해주는 형태이기 때문에 결국은 예를 들어서 자녀의 실수로 타인의 핸드폰을 파손해서 백만 원의 손해가 발생됐을 경우에 일배책이 하나라면 이십만 원의 자기 부담금을 제외하고 팔십만 원을 보상을 받게 되는데요.
음. 음. 네. 음, 음.
일배책이 두 개라면 아까처럼 자녀인 경우에 나와 남편이 일배책을 하나씩 동일하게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두 개의 보험사가 실비에 대해서 반으로 나눠서 부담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각각 오십만 원씩 지급이 돼서 결국 백만 원 전체를 다 지급받으실 수가 있겠는 거죠.
음. 네. 음. 아, 그러니까 팔십, 팔십이 지급되는 게 아니라 오십, 오십으로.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부담금을 상쇄할 수 있다라는 거네요.
그렇죠. 왜냐하면 비례보상이기 때문에 중복보상은 안 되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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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실비는 그런 게 안 되잖아요.
실손의료비는 각각의 피보험자를 따로 두고 있는 거기 때문에 각각에 해당이 되시는 거고, 가족 일상생활배상 책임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내가 가입을 하고 있어도 나뿐만이 아니라 내 가족, 배우자, 또 직계, 존속 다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비속까지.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보장의 범위가 넓어지는 거고 상대도 보장의 범위가 넓어지는 거고 하다 보니까 중복 지급은 아니지만 비례 보상될 때 자기 부담금을 상쇄할 수는 있다.
음. 음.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어, 비슷은 합니다.
음.
일배책과 실손 두 가지 다 실제 손해액을 보상해 준다는 면에서는 비슷하지만 두 가지의 차이는 일배책은 자기 부담금을 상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손은 자기 부담금을 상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이 두 가지의 차이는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럼 방금 말씀해 주신 부분 때문에 가족 구성원들이 각각 이 가족 일배책 어, 각각 가입을 하고 있어야 좀 유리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문제는 각각 다 가입을 하고 있으면 비용 면에서 좀 부담이 되지 않을까.
그런데 실제로 일배책의 보험료는 연령대에 따라서 차이는 있지만 대부분 천 원 미만으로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보험 가입 시에 꼭 특약으로 넣어달라고 요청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물론 보험사들이 손해율이 상당히 높아지는 추세입니다.
어,
예전에는 몰라서도 청구를 안 했었고 지금과 같은 경우는 여러 정보도 있고 또 다양한 사건 사고들이 발생을 하다 보니까 손해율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거든요.
음, 네,
그렇다 보니까 보험회사에서도 일배책에 대한 보험료 자체가 지금 굉장히 많이 높아지는 추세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일배책이 없으시다라고 한다면 빨리 결정을 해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물론 이제 지금 현재 판매되는 상품들은 전체가 다 갱신형으로 판매가 되기 때문에 갱신되면 어차피 보험료는 오르겠지만 갱신 주기도 보험료 그 자체가 갱신 주기 자체가 보험회사에 따라서 일 년, 삼 년 이런 식으로 각각 또 다 틀리거든요.
네, 음,
그래서 알아보고 없다라고 한다면 가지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저도 이제 일상생활 배상 책임 특약이라는 게 좋다는 얘기를 하도 많이 들어서 제 보험증권, 우리 집 가족들 보험증권을 쑥 다 살펴봤어요.
음.
다들 있더라고요. 예, 다들, 예, 다들 일상생활 배상 책임 보험 가격은 다 다르지만 어, 다들 가지고 있더라고요.
아, 너무 좋은 거죠. 설계사분들이 넣어주신 거죠. 네. 음. 네네.
다행히도. 음. 근데 만약에 어, 그럼 나도 한번 살펴봐야지. 증권을 살펴봤는데 빠져있는 분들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가족 일상생활 배상책임 특약은 건강보험과 상해보험 어디에도 가입이 가능해서요.
신경 써서 가입 시에 넣어달라고 요청하는 게 사실은 제일 순위겠고요.
음.
말씀하신 대로 없다. 그러면 사실은 그 배서라고 해서 일종의 이제 계약 변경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음.
보험 가입 후 한 달 안에는 기존 계약에 추가로 넣을 수 있는 회사들이 있습니다.
어, 한 달 안에.
그렇죠.
음.
알아보셔서 가능하다고 하면 추가로 넣으셔야 되겠고요.
음.
그것도 안 된다고 하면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과 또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던 혈전용해 치료비, 그리고 중증질환 상진 산정 특례 등 좋은 내용들이 사실은 특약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음. 네.
내 보험에 빠져있는 내용들을 조합해서 각각 보험회사별로 최소 보험료로 다시 한번 설계를 해보시는 방법도 있으니까요.
음.
적절하게 상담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가족 일상생활 배상 특약. 참 여러모로 쓸모가 많은 특약인 건 틀림이 없는데 혹시라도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습니까?
네, 우선 이사를 해서 주소지가 변경이 되셨다면 보험회사에 반드시 알려야 됩니다.
음.
콜센터를 통해서 간편하게 변경이 가능한데요. 이사를 하게 되면 주소지 변경과 함께 일배책의 소재지도 함께 변경해달라고 요청하셔야겠고요.
음.
그래야지만 혹시라도 누수로 인해서 아랫집에 배상해줘야 될 일이 생겼을 때 불편 없이 보상을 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주소를 변경해야 될 시에 반드시 소재지 변경도 함께 해놔야 된다. 그래야 보상을 받을 수 있다라는 점 꼭 기억을 해두셔야겠습니다.
네. 네, 많은 상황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보험이지만 다른 보험의 특약 형태로 존재하기 때문에 일상생활 중 필요한 순간이 왔을 때 가입이 안 돼 있어서 큰 손해를 분들, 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음.
이번 기회에 나와 또 내 가족이 이 소중한 특약, 일상생활 배상 책임이라는 특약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셔야겠고요.
음.
가지고 계시다면 소재지는 또 제대로 명시가 되어 있는지 반드시 또 한번 살펴보셔야겠고요.
그쵸.
보험사에서는 손해율이 높아지면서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갱신 주기를 일 년으로 낮추고 자기부담하고 또 보험료를 계속해서 높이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꼭 한번 살펴보시고 넣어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음. 네. 네. 가입을 하고 계시는 경우에도 언제 어떻게 보장이 되는지 몰라서 청구 못하고 혜택 못 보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우리 동키 여러분은 봉 전문가님의 꿀팁을 전수 받으셨잖아요. 적절한 상황에서 큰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사 부 시작하면서 갈팡질팡 선택의 순간을 돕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본격적인 오늘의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봉 전문가님을 만나서 그야말로 봉 잡았어. 그 대신 고민 시원하게 해결하신 청취자분의 이야기 들어볼까요?
오늘은 약 잘 챙겨 드셨어요?
아머뇨, 잘 챙겨 먹었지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먹었단 게.
빠뜨리시면 안 돼요.
분홍색 알약은 그 식사하기 전에 드셔야 되는 거고 봉지에 들어있는 거는 꼭 뭐라도 드시고 나서 드셔야 돼요.
에이, 알았어.
아무것도 안 드시고 드시면 속이 막 쓰릴 수 있어요.
아이, 아, 글씨 안단 게 그려.
아시죠?
우찌 그란디야.
맨날 똑같이 얘기해도 까먹으시니까 그렇죠. 내가 누군지는 알죠?
아유, 알지 그람.
내가 누구예요?
약사 선생님 아니여. 아유, 나 인자 소피 보러 갈라니까 이만 끊소잉.
여보세요? 아유, 우리 엄마 또 나 모르시네.
뭔가 이번 사연은 좀 속상해지네요.
음. 아, 그러게요.
예, 가슴이 좀 먹먹해지는, 그러니까 어, 치매를 앓으시는 어머니와 그리고 따님의 대화였죠.
음. 음. 네. 우리 부모님 생각을 하게 하는 그런 사연이었습니다.
음, 네, 계실 때 다들 잘해야 돼요.
음.
그죠? 네.
네.
자, 분위기를 전환해서 사연, 어떤 사연이었던 거예요? 어떤 분이에요?
네, 사연의 주인공 그 오십 대셨고요.
음.
약국에서 사무직으로 근무하시는 아주 유쾌한 분이셨어요.
음.
건강관리도 열심히 하시고 계시고 고혈압 약을 먹고 계시는 것 말고는 특별히 아픈 곳이 없으셨습니다.
어.
단지 사연에 나온 것처럼 가족분이 치매를 앓고 계시다 보니까 치매 보험에 대한 관심이 많으셨는데요.
음.
그동안 돈키호테를 꾸준히 듣다가 이번에 용기를 내서 상담 신청을 하신 거죠.
어, 그러니까 돈키오테 애청자셨던 거군요.
그렇습니다.
용기를 내서 상담 신청을 하셨다니까 진짜 감사하고요. 자, 그러면 이분의 보장 내용은 어땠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네, 이천십 년도에 통합 형태로 실손과 건강보험이 있으셨는데요.
음.
질병 실손 없이 상해만 가입되어 있으셔서 또 치매보험과 상해보험 그리고 간병인 사용일당까지 해서 사십만 원 정도 보장성 보험을 불입을 하고 계셨고요.
어. 어.
납입이 이 년이면 완납되는 연금보험도 십만 원씩 또 불입을 하고 계셨습니다.
뭔가 내용을 들었을 때는 부족함 없이 잘 또 관심 있는 부분 잘 가입을 하고 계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음, 네.
가입하고 계신 보험이 꽤 많으신 것 같아요. 연금도 갖고 계셨고, 물론 뭐 보장 내용을 살펴봐야겠지만.
네, 우선은 실손이 상해만 가입이 돼 있으시더라고요.
음, 요게 좀 안타깝네요.
그렇죠.
예.
질병에 대한 실손 가입이 우선시 되셔야 되겠고요.
음.
치매보험은 또 중증 치매 위주의 설계. 이게 사실은 고객 입장에서 보장에 제한이 따르기 때문에요.
그렇죠.
같은 치매보험이라도 장기 요양 등급을 부여받았을 때도 지급이 이루어지는 내용으로 가입을 하시는 게 사실은 유리하시거든요.
그렇죠. 장기 요양 등급 육십오 세 이상 또는 노인성 질환을 앓는 분께 나라에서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부여한 등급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요양 등급 시에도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 걸로 준비를 하시면 좋잖아요.
맞습니다.
네.
장기 요양 등급 시에도 일에서 오 등급이죠.
음.
생활자금이 지급되면서 초기 치매일 때부터 진단금 수령을 중증 치매와 같은 금액으로 지급받을 수 있는 치매보험이 있습니다.
음.
청취자분은 그 간병인 보험을 가지고 계셨거든요. 또 그런데 이 간병인 보험 같은 경우도 갱신형 상품에 간병인을 보내주는 서비스에 가입되어 계셨는데요.
네.
요양병원에 대한 간병인 지원은 전혀 없는 상태고 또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는 하루에 만 원만 지급되는 게 전부여서 안타까움이 많았습니다.
어. 뭔가 여러 가지를 들고 계신데 다 그 상황에 처했을 때 굉장히 조금 지원받아서 에게 이런 표현이 나오거나 아니면 그런 상황에 처했는데 지원을 못 받게 되거나 예, 더 심각해져야지만 지원을 받는 뭐 이런 것들만 가지고 계시는 상황이네요.
그렇죠. 맞아요. 음. 네.
어, 매번 방송을 하면서 느끼는 건데요. 같은 치매보험이라도 보장의 내용을 들여다보면 전혀 내가 알고 있는 것과는 전혀 다른 경우가 많고 간병인 보험만 하더라도 사람을 보내주는 서비스 그리고 간병비, 그러니까 돈으로 간병비가 지급되는 서비스 두 가지는 완전히 다른 내용이잖아요. 그러니까 일반 분들이 설계를 받을 때는 이런 내용들을 잘 숙지해서 내가 어떤 게 필요한지를 찬찬히 고민을 해보고 내가 필요한 서비스로 설계를 받아야 되는데 그게 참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맞습니다. 음.
아, 진짜 보험가입 너무 어려워요.
어렵죠.
<laughs> 네.
어렵고 다양하고 요즘은 또 보험이 예전처럼 그냥 나온 상품을 그대로 가입하는 게 아니라 내가 조합을 해서 이루어지는 상품 자체를 가입하는 거다 보니까 상당히 어려움이 많습니다.
음. 음. 맞아요. 음. 그쵸. 게다가 또 내가 이게 잘 가입됐나 하고 이렇게 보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마치 이렇게 외계어 같아요. 막 이렇게 보다 보면 졸려.
그렇죠.
무슨 말이지?
또 일상에서 쓰시는 용어가 아니다 보니까 보험 용어들이 아마 또 생소하고 하실 거예요.
하면서. 네, 맞아요. 자, 이분의 보험 그래서 부족한 게 참 많았는데 어떻게 리모델링이 됐습니까?
음. 네, 우선은 상해 실손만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질병 실손을 가입을 하셔야 되는데 고혈압 약을 드시고 계시기 때문에 사실은 유병자 실손에 가입을 하셔야 되거든요.
음. 네. 음.
그런데 회사별로 고혈압 약을 드시고 계시더라도 건강체로 가입이 가능한 실손이 또 있습니다.
음.
유병자로 가입을 하셨을 경우에는 자기부담금이나 또 보장 내용에 있어서 불이익이 많기 때문에 하실 수만 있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건강체로 실손 가입을 하셔야 되는 거거든요.
아. 음, 음.
그래서 이분도 가능하셨기 때문에 건강체 질병 실손을 안내를 해드렸고요.
음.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통합건강보험은 그대로 유지를 하시면서 빠져있는 표적항암 치료비와 중증질환 산정특례 그리고 혈전용해 치료비까지 부족한 부분만 업그레이드 해드렸습니다.
음.
여러 건으로 나누어져 있던 운전자 보험과 상해보험도 운전자 상해보험으로 묶어서 만 오천 원에 안내를 해드렸고요.
네.
간병인 보험은 이십 년나 백 세 만기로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까지 전체를 다 탑재해서 삼만 삼천 원에 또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음. 그리고 또 걱정하셨던 치매 보험은요?
네, 조절이 됐습니다. 가족 중에 치매 환자가 있다 보니까 준비하시기를 원하셔서요.
음, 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장기 요양 등급 일에서 오 등급 시에도 생활자금이 지급되면서 치매로 시설을 이용할 때도 진단금과 생활비가 지급되도록 안내를 해드렸고요. 장기 요양 등급 같은 경우는 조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가입을 하실 때 일에서 이 등급 또는 일 등급일 때 얼마, 일에서 이 등급일 때 얼마, 일에서 삼 등급 또는 일에서 사 등급, 일에서 오 등급까지 각각의 설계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적절하게 조합을 해서 하신다라고 하면 확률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맞춰서 보험금을 충분히 설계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어. 어. 아. 음, 음. 아유, 우리 전문가님 잘였어.
<laughs> 네.
<laughs> 사실 치매보험도 열심히 불임만 하시고 정작 초기 치매, 뭐 중기 치매 시에 보장이 약해서 큰 도움이 못 된다면 이게 얼마나 속상한 보험입니까?
음. 네.
이렇게 보장의 범위를 치매보험에서 넓힐 수 있다. 진짜 신기한 일이에요. 그죠? 예.
그렇죠.
연금 상품도 가지고 계신 굉장히 꼼꼼하신 청취자셨어요.
음.
연금은 유지하십니까? 어때요?
네, 유지하셔야죠.
어.
이 년만 불입을 하면 십오 년 연금 납입이 완납이 되는 거고요.
음. 어.
십 년 후인 육십 대 중반부터는 종신까지 연금 수령을 할 수 있는 상황이어서요.
음.
정말, 어, 효자 한 명 둔 셈이신 거죠. 연금 효자.
아, 효자 맞네요.
네.
네. 사십 대 초반부터 준비하신 연금 상품입니다. 벌써 완납이 되어 가시는, 아, 얼마나 부러우시겠어요. 이 얘기 들으시는 분들은.
그렇죠.
연금은 시간에 투자하는 상품이잖아요. 세금 혜택 받으면서 고령화 시대에 이만한 재테크 없습니다. 자, 그러면 총 불입하시는 보장성 보험료 줄었습니까?
네. 우선은 기존에 가지고 계시던 상품 중에 유지해야 되는 보험과 리모델링된 보험을 비교하면 보험료는 약 팔만 원 정도 줄어서 삼십만 원 정도 불입을 하시는데요.
음.
약 칠 년 후에는 기존 통합형 건강보험이 완납이 되면서 보험료는 십사만 원 정도로 상당히 많이 줄어드실 거고요.
네. 어.
이 년 후면 연금 불입도 완납이 되면서 크게 불편함 없이 보험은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아, 참 적절한 순간에 상담 신청하셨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의 궁금증 한번 살펴볼까요? 일공공일 님, 저희 조카가요, 제 핸드폰 떨어뜨려서 박살이 났습니다.
아이고, 음.
수리비가 엄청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일배책 가능합니까?
네, 가능합니다.
오!
조카분하고, 어, 우리 등본상에 같이 등재돼 있지만 않다라고 하면 따로 떨어져 사는 조카가 잘못해서 액정을 파손을 했다.
음. 음.
그러면 일상생활 배상 책임으로 가능합니다.
조카한테 일배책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조카의 부모님이 이제 일배책을 가지고 있으시다면 되는 거고, 일상생활 배상 책임을 통해서 조카나 또는 조카의 부모님이나 일상생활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을 가지고 계시다고 한다면 보장을 받으실 수가 있는 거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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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다행입니다.
네. <laughs>
<laughs> 자, 그리고 삼삼일공 님. 저희 집에 음식물 처리 기계를 설치했습니다. 싱크대 하수구에 설치하는 음식물 분해 기계인데 이게 물이 샜나 봐요. 밑에 집 주방 천정에 곰팡이 폈다고 합니다.
음.
이거 일배책 보상 가능한지, 어디부터 어디까지 가능한지 궁금합니다.
가능합니다. 어, 우선은 실제로 손해액에 대해서 보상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에 물이 새서 인테리어를 공사를 하셨다든지 아니면 거기에 생긴 뭐 싱크대라든지 이런 거를 교체를 하셨다든지 그런데 들어가는 비용이 청구가 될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면 그 전후 사진이라든지 또는 수리 견적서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서류를 첨부한다라고 하면 실손에 한해서 물론 가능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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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식물 처리 기계를 교체하는 비용도 돼요?
음식물 처리 비용을 우리 거기 때문에 우리 거에 대해서는 해당이 안 되죠.
어.
예전에는 우리 것도 같이 보상을 해줬었는데 이게 사실은 역선택이라고 해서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생들을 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는 우리 거는 안 되고 다른 사람 거 배상해줘야 될 문제에 대해서만 해당이 됩니다.
아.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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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우리 집의 장판이나 우리 집 바닥은 안 되는 거고 아랫집 것만 되는 거군요.
네. 네. 우리 거는 안 되는 거죠. 그렇죠. 네, 네.
자, 이렇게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결해 봤습니다. 오늘의 포인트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은 일상에서 다양한 도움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가입하고 계셔야 됩니다.
네, 둘째.
정기적인 고정지출인 보험료 줄일 수 있습니다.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 봉선미 전문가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중에 상담해드리는 내용은요, 청취자 여러분의 올바른 투자 판단을 위해 참고로 드리는 말씀입니다. 금융상품 가입이나 해지 같은 판단은요, 스스로의 책임으로 결정하셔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